죠.
그래, 블루 씨발놈들. 아! <laughs> 서버 좀 제대로 해라 진짜.
널 내
짜증나게 진짜 뒤질라고 진짜 허재 부른다.
거라고 부를 거야. 소심했던 소심한 girl 이제부터 나를
제대로 해라 서버 관리. 꼭 내가 할 때만 그래. 알았지? 나 안 할 때는 상관없는데 나 할 때는 조심해주라. 알았지? 고맙습니다.
줘 my lady. 혼자고 뭐해 너네 집 앞이야 잠깐 나올래. 아무리 바빠
정보 하나, 왼쪽의 아이덴티티는 파판 십사 한국 서버 퍼블리싱하는 회사이다. 정보 둘, 아무도 관심 없다.
아, 파판 십사야? 파판 십사? 아이덴티티 엔터테인먼트. 아, 그래? 음, 아, 저 감기 때문에 목소리 이상해요. 예. 근데 목소리 좋은데 뭐 얼마나 이상하다는 거지? 모르겠네요. 예.
유튜브보다 트위치가 업로드가 더 빠르네.
음,
근데 넥스는 에픽템 드랍률을 올려라. 우우 영상 처리 중 겁나 오래 걸리네. 비읍 디귿 비읍 디귿.
뭐, 물어본 사람 저요! 아, 맞아요. 트위치 다 빠르긴 해요. 예, 유튜브보다 사실 그렇죠. 예.
쥐님 아까 지하철역 아이마스 십 주년 광고에 진짜 제이에스피 있는데 쥐님 맞죠? 역시 당신은 프로듀서.
개소리 하지 마. 그 본인 직접 본 제이에스피가 보면은 기분 나빠. 그분이. 개소리 하지 마. 나 아니요.
Ban seven sixty-five P.
<laughs> 블루 후훌. 음, 블루 훌. 개소리 하지 마. 예. 알아, 있는 거 알겠는데 나 아니라고. <clears throat> 나 아닌데 그분이 진짜 기분 나쁘면 어떡해. 그분이 후원했는데 내가 후원한 게 아니라. 음, 오버하지 마. 아무튼 그렇고요. 이게 지스타가 이 십일월 언제죠? 십일월? 십일월 지스타 이천십칠 일정. 저기 어디야? 지스타 십육 일부터 이십 일까지인가? 어, 아, 십육 일부터 십구 일까지네. 사 일 동안. 십육 일. 그러네. 아, 저 하루 갑니다. 하루에. 저 하루 갑니다. 하루. 지스타 하루 가고요. 어, 거기 숙소랑 이런 거 다 잡아준대요. 당연히 그래야지. 음. 여러분들 혹시나 지스타 둘러보실 분들 있잖아요. 게스트하우스 가세요. 게스트하우스. 제가 이때 숙소를 안 잡아줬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 돈으로 숙소를 잡으려고 해요. 그러면 근처에 모텔 같은 게 있어. 해운대 근처에 모텔을 잡아. 이제 어 만약에 <clears throat> 지스타 전날에 가지? 그러면은 한 오만 원 달래. 오만 원 달래. 오만 원, 육만 원 해서 줘. 다음날 얼마인 줄 알아? 십만 원 넘어가.
너를 챙겨
주말 플러스 주말 플러스 지스타 행사로 곱하기 돼. 미친 새끼들 진짜.
어디를 가도
아, 이, 이, 이 일정, 일정부터는 지스타 행사가 있어갖고 가격이 배가 됩니다. 내가, 내가 얘들아 사 일 동안 묵어, 묵어갖고 한 모텔비만 사십 얼마 나왔어. 그때. 행사보다 더 나왔다. 수발 진짜.
널 지킬 거야.
지신기민이 부드러운
진짜 진심으로. 와, 사 일 묶었는데, 사 일 묵, 묵었는데 사십만 넘게 나왔어. 장난 아니야 진짜.
손에 깍지도 살며시 꺼볼래 girl.
존나 심해서 진짜. 방도 막 완전 좋은 건 아니야. 솔직히 방 좋아봤자 애들 얼마나 좋냐. 혼자 자는데 피씨, 뭐 피씨가 좋으면 얼마나 좋아. 거기서 롤 하는데 롤 끊겨갖고 롤 다운받는데 두 시간 넘고 그랬는데 진짜 개 같은 거 진짜. 음, 느꼈지. 정말 내가 어 다른 분들 시청자분들은 차라리 게스트하우스 이런 데서 좀 싸게 먹는 게 훨씬 낫겠다. 예, 느꼈죠. 여기 존나 비싸. 근데 다른 데도 물어보니까 다 똑같대. 비슷하대. 어, 진짜요? 저는 오십 나왔는데. 사 일 동안이요? 아니, 삼 일 동안이요. 어디에요? 저기 옆이요. 아, 거기 꽉 차서 안 갔는데. 그래서 아, 진짜요? 하면서 그랬는데. 수발 진짜. 와, 미쳐서 진짜. 존나 비싸. 개 같은 거 진짜. 아, 씨, 씨. 찜질방이 더 가성비 좋겠다. 가성비로 따지면 당연히 그렇죠. 아니, 가성비로 따지면 당연히 그렇죠. 뭐 잘 수도 있고 뭐, 어? 씻을 수도 있고. 뭐 가성비, 물론 뭐 개인적인 뭐 공간이 없지, 없지만은 가성비로 따지면 당연히 그렇죠. 예.
한국인한테 이렇게 바가지 씌우는데 외국인 관광객한테는 오죽할까.
음. 음.
이러니 국내 여행을 안 가지.
맞아. 이번에 대부분 거기 간다. 추석 연휴인데 거의 십만 명 넘게 그 해외여행 간다며. 해외여행 간다며. 근데 난 이해가 됐어. 나는 이해가 됐어. 하도 이제 첩 씨발 뭔 고파 뭔 가격이 예인병 얘 뭔 가격이 장난 아니야? 차라리 그 돈이면은 해외여행 가는 게 훨씬 나아. 음. 해외여행 가는 게 훨씬 나아. 백만 명 예상이라고? 뭔 소리야? 백만 명은 좀 에바다. 에이. 어. 국내가 존나 비싸 진짜. 덤탱이 개쉬워 진짜. 와, 말도 안 돼. 난 진짜 여름 때 파라솔 그거 지들이 지들 것도 아니면서 다 돈 받는 거부터 짜증났어. 계곡 가면은 무슨 식당 뭐 뭐죠 그거 뭐 안, 앉는 거 뭐 뭔 앉는 거 포함해서 자리세까지 포함해서 뭐 지들 것도 아니면 땅도 지들 것도 아니면서 막 존나 비싸고. 아, 좀 싸가지들 진짜. 아, 레알 극혐스. 참 진짜. 아, 평상 맞아. 평상. 평상 가격 지들이 왜 해? 에이씨.
솔직히 국내 여행할 돈이면 일본 저렴하게 갔다 올 수 있을 것 같아.
음. 나도 그래. 나도 그래서 이해됐어. 이번에 여행 뭐 십만 명 넘었다 해갖고 아, 이해됐어. 바로 바로 납득됐다. 에이씨. 오늘만 십일만. 아, 진짜?
칠천 원에 소시지 두 개 팔고 해수욕장에서 돗자리 폈다고 오천 원 가져감.
대박. 음. 돗자리 폈다가 오천 원 가져간다고. 야, 와, 개새끼들 진짜.
아니, 돗자리 폈다가 오천 원 가져갔다고? 앉아, 와.
저도 추석 연휴에 일 없었으면 해외여행 갔을 겁니다.
참나. 와, 참나, 진짜 미쳤다, 진짜. 왜 그런데? 물론 지들은 한철 장사, 한철 장사 그러겠지. 얘네만 할 수 있는 조가, 그리고 왜 우리가 고려하냐고. 참 너무하다, 진짜. 양아치들. 아주 내, 내 방송보다 더 양아치들이잖아. 음. 에바다. 이러니까 나가기 싫지. 이러니까 내가 아싸 되는 거야. <laughs> 뭔 상관?
신님 아스크 서바이벌 이볼브드 합방 또 언제예요?
모릅니다. 음. 일본 가고 싶다. 음. 일본, 나는, 나는 일단은 해외에 간다면은 일단은 우선순위가 세 개 있어. 일단은 첫 번째는 일본, 두 번째는 일본, 세 번째가 일본. 일본만 가고 싶어. 그냥 주구장창 평생 일본만 가고 싶다.
전에 머독님이란 한국 게임 스트리머한테 돈을 쏘는데 말이 심하다고 사과하라고 또 돈에 하라고 하더라고요.
여행 간다면은. 네. 음.
후덜덜.
아, 진짜요? 그래도 그런 분들보다 낫네요. 예. 아, 테임, 태민이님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테이밍으로 볼 뻔했다. 근데 뭐, 예. 다른 이제 다른 다른 외국은 아직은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예. 음. 아, 진짜 덕질 그런 게 뿐만 아니라 그냥 일본을 한번 가보, 가보고 싶어 한번. 예. 진짜 얘들아, 덕질 막 키야바라 얘기 나오지만 물론 그런 것도 있지만은 그거 이전으로도 가고 싶었어. 예. 세레게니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제가 애니메이션 이거 아이돌 마스터에 빠지기 전에는 이제 고독한 미식가를 봤어요. 고독한 미식가. 거기서 고로상이 가면서 막 음식을 먹어.
그걸 제가 하고 있습니다.
너무 진짜 음,
여권을 세 개 바꾸는 동안 전부 일본만 갔어요.
신기하다. 일본어 잘하겠다. 어. 음. 막 보면서 와 진짜 막 재밌어 보이더라고요. 먹는 것도 너무, 물론 일본인이지만 그분은 어, 가면서 일본 뒤에 배경 보면서 전 다 기억해요 진짜. 제가 본 거 시즌 음식 음식 나오는 것도 기억하고 시즌 사까지 봤는데 진짜 제 방송 보면 어 이때 뭐 먹었는데 이때 뒤에 누가 나왔는데 미스터 우마이 참 맛있게도 잘 먹어. 보면서 진짜 와 일본 가고 싶다 했었지. 보면서 나, 나 이런 생각했어. 어 나중에 일본 가게 되면은 내가 나중에 정말 여유, 경제적인 여유랑 시간적인 여유가 많으면은 나중에 음 아예 미스터 우마이 투어를 하자. 고독한 미식가 투어를 하자. 일화부터 갔던 데 가고 먹었던 데 가고 똑같은 메뉴 시키고. 근데 나만 이런 생각할 줄 알았는데 고독한 미식가 애청자들은 다 이런 생각했어.
저도 고독한 미식가에 나온 음식점 찾아다니는 컨셉으로 여행 갔었는데 진짜 한 군데도 실망한 곳은
<laughs> 아이씨. 음. 봐봐, 이런 사람도 있잖아. <laughs> 봐봐. 봐봐, 이런 사람도 있잖아. 나 나만 그런 줄 알았거든? 어? 이거 신선한 데 있었는데 다 이런 생각하고 있어. 다 이런 생각. 어.
몇 달 전 머독 에잉즈즈 처먹으려고 여행 가니?
에이, 뭐 거짓말하지 마세요. 그러면 안 했어요.
네가 날 볼 때면 와우! <laughs> 고독한 대식가야. 저 많이 안 먹어요. 예. 늘 말하잖아요. 늘 많이 안 먹어요. 예.
가져와요.
아니요. <laughs> 당당한 거 보니까 제가 한 말 한 거, 한 것 같군요. 죄송합니다. 그 점은 죄송한데 너무 죄송하네요. 저는 많이 안 먹습니다, 음식. 네, 진짜예요. 예.
머독이가 가면 맛있는 녀석들 고독한 미식가.
아니야, 제가 진짜 못 먹어요. 많이 못 먹어요. 저는 짧게 한 번에 그냥 왕창 먹어요. 그러니까 많이 먹는다는 게 왕창이 그게 아니고, 아, 빨리 먹어, 빨리. 빨리 먹어서 이제, 어, 배가 빨리, 아, 뭐, 아, 그래, 진짜. 빨리 먹어서 배가 많이 빨리 불러. 그래, 예. 체리 일 킬로그램. 체리 일 킬로그램는 여러분들 금방 먹어요. 예. 체리 일 킬로그램는 금방 먹어요. 예. 삼겹살 삼 인분은 양이 적어요. 어. 삼겹살 삼 인분은 정말 양이 적다고 내가 누누이 말씀드렸잖아요. 음. 그렇다니까 진짜. 음. 헐, 아홉 시 이십 분이네. 얘들아, 시간 왜 이렇게 빨리 가냐 이거. 안되겠다. 일단 노가리 여기까지 까고 게임 하기 전에 영상 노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노래 보기 전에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